사랑합니다. 화미주 부산대점 천사 소미쌤입니다. 오늘 저희가 해볼 드라이는 5분 완성 퀵 드라이를 해볼 건데요. 어떤 드라이를 할 거냐면 굵은 느낌의 물결 웨이브 드라이를 한번 해볼 거예요. 같이 하러 가보시죠. 오늘 드라이 하실 때 필요한 준비물은 매직기, 머리를 빗을 수 있는 쿠션 브러쉬랑 핀셋, 그리고 저는 앞에 그루프를 말아 놓을 거기 때문에 그루프도 같이 준비해 봤어요. 제일 먼저 그루프를 말고 시작할게요. 그루프 말 때는 각도를 최대한 높이 들어서 돌돌돌돌 말아서 올려놓으면 돼요. 이렇게. 드라이를 하기 전에 빗질을 먼저 해줄 거예요. 저는 머리가 붙임머리라서 잘 엉키거든요. 그래서 머리를 전체적으로 한번 빗고 드라이를 들어갈게요. 섹션을 나누기 위해서 핀셋을 준비해줘요. 뒤쪽부터 크게 나눠주면 돼요. 어차피 우리는 굵게 할 거기 때문에 매직기를 가지고 안에서부터, 그리고 드라이를 할 때는 여기서 식혀주는 게 제일 중요해요. 식으면서 컬이 고정이 되기 때문에. 위에도 똑같이 해주는데 붙임머리를 하신 분들은 잘못하면 여기가 뚱뚱해질 수 있거든요, 머리가. 그래서 여기는 이렇게 안으로 볼록하게 하지 말고 이렇게 눌러서 들어가 주는 게 더 좋아요. 안 그러면 두상이 너무 커 보일 수 있기 때문에. 하고 제일 겉에 쪽 머리를 할 때는 제 머리만 있는 부분을 빼고 들어가 줄게요. 제 머리만 뺀 이유는 여기는 머리 길이가 짧기 때문에 여기를 막 이렇게 엉망으로 해버리면 여기가 뻗어버려요. 그래서 붙임머리 하신 분들은 겉에 자기 본인 머리카락을 끝에는 무조건 안쪽으로 들어가게 해주시는 게 붙임머리 티가 덜 나요. 끝에 먼저 넣어 놓으신 다음에 차례대로 위로 올라가 주면서 드라이 해주면 더 편해요. 반대쪽도 똑같이 해줄게요.
드라이 하실 때 혹시 위에부터 하시는 게 어려우신 분들은 밑에 쪽부터 해주셔도 돼요. 밑에 쪽에 먼저 넣어 놓은 다음에 위에 부분, 그 다음에 다시 그 위에 부분. 왜냐면 위에부터 무턱대고 이렇게 하다가 밑에 쪽이랑 간격을 맞추기 어려워 하시는 분들이 조금 있으시더라고요. 밑에서부터 올라와 주시면 더 편하게 하실 수 있어요. 이쪽도 마찬가지로 겉에 내 머리카락은 빼놓고 할게요. 하고 이쪽도 겉에 머리는 끝부터 안에 들어가게 이렇게 해주면 뒤에 머리는 물결 넣는 게 다 끝났어요. 하고 이제 그룹부를 빼실 때 뒤로 이렇게 쭉 빼시면 앞에 볼륨이 살아나기 때문에 이 상태로 이렇게 위치만 잡아주면 됩니다. 여기서 만약에 더 굵게 자연스러운 느낌을 내고 싶으시면 아까 처음 머리 빗었던 빗으로 머리를 한번 전체적으로 빗어줘요. 빗어준 다음에 에센스 가벼운 느낌 타입으로 머리 끝에서부터 손 빗질해주면서 풀어주듯이 발라주시면 완성됩니다. 이렇게 손쉽게 할 수 있는 굵은 물결 드라이가 완성되었습니다. 이번 영상 재밌게 보셨나요? 혹시나 이렇게 드라이 하시는 것도 어려우시다면 화미주헤어 부산대점 천사 소미쌤을 찾아와 주세요. INSTA로 예약하고 오시면 50% 할인도 된답니다. 많이 많이 찾아와 주세요. 이번 영상 재밌으셨다면 좋아요, 구독 많이 눌러주세요. 안녕!